자, 2023년 9월 고1 전국 모의고사 24번 독해 강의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We think. 자, 우리는 생각합니다. 주어 동사가 나왔는데 또 주어 동사가 나왔으니까 요 사이에는 자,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겁니다. 됐지? 이거 전체가 뒤에가 목적어로 쓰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that 이하라는 것을 생각해요. 그러니까 we are shaping. 우리가 만들고 있다. 형성하고 있다고. 그지? shape는 뭐야? 타동사로 쓰일 때 만들다, 형성하다 이런 뜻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럼 뭐를? 우리의 빌딩, 건물들을, 그지? 우리가 우리의 건물들을 형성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하죠. 우리가 집 짓잖아. 우리가 빌딩을 짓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건물들을 만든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야. But 그러나 really 실제로는 자, 우리의 건물들도요. 우리가 짓는 건물들과 자, 건물의 어떤 development 개발도 개발이 반대로 또한 형성하고 있대. 누구를? 우리를 형성하고 있대. 우리 모습을 만들고 있대요. 어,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야? 자, 가볼까? 그럼 당연히 명제가 나왔으니까 예시가 나오겠죠. One of 당연히 뒤에는 반드시 무슨 명사? 복수 명사 하나를 챙겨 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그죠? Examples 이렇게 챙기죠. 그죠? 그러니까 제일 좋은, 그지? 제일 가장 좋은 예들 중에 하나가 이것에 위에서 나온 이것에 가장 좋은 예들 중에 하나가 is 이대요. 뭐야? Oldest known. 가장 오래된 것으로 known은 PP죠. 알려진 가장 오래된 것으로 알려진 자, 그지? Construction. 자, 건축물이죠. 건축물. Construction 건축, 건축물 해도 되죠. 그죠? 그러니까 가장 오래된 것으로 known 알려진 건축물들이래요. 됐지, 그지? 자, 그래서 자, ornately는 뭐냐면 이게 부사로서 이거는 약간 화려하게, 이것도 주석이 주어졌네요. 화려하게, 그 다음에 이거는 조각된, 이건 PP죠, 그죠? 그러니까 앞에 있는 부사가 뒤에 있는 PP 형용사를 이렇게 꾸며주고요. 이 형용사가 어떤 뒤에 있는 rings라는 명사를 이렇게 꾸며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려하게 장식 조각된 어떤 고리들, 그지? 뭘, 뭐에? Stone은 어떤 뭐야? 돌들인데 암석들인데 자, standing 서 있는 돌들이니까 약간 뭐야? 서 있다 입석들이죠. 입석들. 입석에 있는 입석들, 서 있는 돌에 있는 화려하게 장식된 고리들이래요. 근데 어디에 있는? 고베클리 티페, 그지? 터키, 그지? 튀르키예에, 그지?
그 터키에 있는, 튀르키예에 있는 고베클리 테페라는 지명에 있는 여기에 있는, 그지? 그러니까 서 있는 돌들, 입석들의 화려하게 깎여진 어떤 고리들이래요. 와우, 어렵네, 그지? 됐지, 그지? 자, 이 건축물들이 뭘까? 이 조각품들이. Before this, 자, 이러한 어떤 뭐야? 이것을 조각한 이러한 어떤 ancestor는 뭐야? 조상들이죠, 조상. 옛날 사람들. 이 조상들이요, got the idea, 아이디어를 얻기 접속사 전이네, 그지? 그지? 이 조상들이 얻기. 뭐하는? 됐지? 자, 아이디어 다음에 이 to부정사가 뭐야? 아이디어를 꾸며주는 거야. erect는 뭐야? 세우다죠, 세우다. 그지? 그러니까 세울. 그 standing stone 아까 뭐라 그랬어? 서 있는 돌들. 입석이라고 했죠. 입석을 세울 그런 생각을 자, 가지기도 전에 가진 그 생각이 언제야? 자, 12,000년 전이래요. 그지? 12,000년 전 입석을 세우는 그런 아이디어를 자, 조상들이 얻기 전에는요. 그들은요. 뭐 hunter gatherer 사냥을 하고 자, 풀을 뜯어서 모으는 거. 이걸 뭐라 그래? 수렵 채집인들이라고 그러죠. 그죠? 농사 짓기 전이네. 그러니까 그들은 수렵 채집인 전이었대요. 이 건축물들을 세우기 전에는요. 자, 그래서 it appears that, that은 접속사고요. 근데 it은 가주어보다는 약간 비인칭 주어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그냥 보인다. that 이하가 보인다. 됐지? 단어 외우고 계세요. 자, that 이하라는 거 보입니다. that은 접속사니까 뒤에 완전한 문장 따라 나오겠죠. 그죠? 자, 아까 erect가 세우다 그랬잖아요. 그지? 그래서 그럼 erection은 뭐냐면은 자, 세워지는 거, 세우는 거, 설치 정도로 보면 되겠네. 그지? 뭐야? installation. 그지? 그러니까 설치. The multiple rings of 자, megalithic stones 요까지네. 여기 요까지가 다 주어요. 그죠? 그지? 그 자, 거대한 됐지? 그 거대한 돌들. 그러니까 megalithic stones는 약간 거대한 돌들, 거석이니까 그 거석들의, 그지? 그 거석들의 multiple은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 많은 여러 개. 그러니까 많은 어떤 뭐야? 링들을 설치한 것이, 그지? Took 걸렸대요. 시간이 나오니까. So long 여기서부터 so 형용사 이렇게 나온 거야. 그러니까 so 형용사 여기까지 쭉 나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봐봐. 그러고 나서 자, 여기 이제 that절이 온 거예요. 그치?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so 형용사 that 주어 동사 이렇게 오면은 뭐야? 너무 뭐뭐 해서 그 결과로 주어가 뭐하다, 동사하다 이렇게 해석해야죠. 그죠? 그래서 so that 됐지? 그리고 주어 동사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took so long, 너무 오래 걸리고 그리고 너무 많은 어떤 뭐야? 너무 많은. 자, 그 다음에 successive는 성공하고 전혀 거리가 멉니다. 연속적인 이렇게 해석해줘야 돼. 어휘 주의하세요. 알겠죠? 그죠? 자, successive 연속적인, 너무 많은 연속적인 혹은 잇따른 이렇게 하면 되죠. 그죠? 그지? 연속적으로 잇따른 그런 어떤 뭐야? 자, generation 세대. 그러니까 한 세대 이루어진 게 아니라 많은 여러 세대 시간이 걸려서 됐지? 자, 그지? 엄청난 거대한 돌을 이렇게 자 여기다 링을 세운다는 것이 자 뭐야, 한 세월 갖고 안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너무 길고 너무 많은 어떤 연속적인 세대 세월이 걸려서 자, this 이러한 우리 조상들의 어떤 innovator가 누구예요? 어떤 혁신자들이죠, 그죠? 그지? 자, 이렇게 새로운 어떤 건축물들을 세웠던 그 당시에 세웠던 이 혁신가들은 were forced. 어우, 또 중요한 게 들어가네요. force, 우리가 force는 force 그 다음에 compel도 있어요. compel, oblige 목적어 뒤에 뭐냐면 to부정사 됐지? 그러니까 이거는 뭐야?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뭐야? 강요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는 자 were forced하고 뭐야? 능동이 아니라 수동이네요. 그죠? 그죠? 그러니까 be 플러스 pp니까 뭐야? 강요받다 해야 되죠. 그죠? 강요받았어요. 그치? 그 다음에 이제 수동태니까 목적어는 없고요. 보어가 목적격 보어가 여기가 to부정사가 들어가죠. 그죠? 그래서 뭐 하도록 이제 그지? 그 작업을 이제 돌아다니면서는 못 할 거 아니야. 그지? 그 거석에 어떤 큰 어떤 돌을 깎아서 세워야 되니까. 자, settle down 이제 정착하도록. 그지? 뭐 하기 위해서 뒤에 이제 to부정사는 또 독립적으로 부사적으로 뭐뭐 하기 위하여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complete 완성하기 위해서. 그지? 그 어떤 건축하는 work 일들을 건설 작업들을 그지? 건설 작업들을 완성하기 위해서 완성하도록 하기 위해서 settle down 뭐 하도록 한 군데 이제는 정착하도록 자 뭐 했다? 강요받았다. 됐지? 정착하도록 합니다. 결국 건물 때문에 돌아다니던 그들의 어떤 습성을 돌아다니는 그들의 어떤 그지? 그들의 어떤 자 정체성이 이제 정착하는 이제 정체성이 된 거란 말이야. 됐지? 건물 때문에. 자, in the process 그러한 과정에서 they became 되었어요. 뭐야? 최초의 어떤 뭐야? Farming. 그지? 자, 그런 농사 짓는 농경 사회가 되었죠. 어디에서? On earth 지구상에서. 됐죠? 최초의 농경 사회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두 문장밖에 안 남았네요. 자, this is 이것이 바로 early 자, 초기 자, 가장 초기, 그러니까 빠른, 가장 빠른 초기 예래요. 그죠? 뭐에? 그지? 사회의 한 사회인데, 그지? society 다음 나오는 ing constructing이 앞에 society를 꾸며주는, 됐지? 현재 분사가 오죠. 됐습니까? construct 구성하는, 그지? 만드는, 구성하는, 됐지? Something. 자, 뭔가인데, 뭔가를 만드는데 뭔가인데, 자, 뒤에는 이제 뭐야? 자, that 다음에 자, 동사가 왔으니까 that은 앞에 있는 something을 꾸며주는 주격 관계 대명사고요. 앞에 something이 3인칭 단수니까 여기 동사 자, end s가 붙었고, 됐죠? 그 다음 여기는 숙어, 그죠? end up ing, 그치?
안녕하세요.
end up ing 결국 뭐뭐 하게 되다 이런 뜻이죠. 그죠? 결국 뭐뭐 하게 되다. 그러니까 결국 radically는 뭐야? 근본적으로, 그치? 근본적으로, 그치? 그 사회를, 그 사회 itself 자체를, 자신을, 그 사회 자체를 자, remaking 다시 만든다니까 재구성하게 되는, 결국 근본적으로 그 사회 자체를 재구성하게 되는 뭔가를 만드는 사회에 뭘로 인해서? 건축물로 인해서 사회의 가장 초기 예란 얘기죠. 가장 빠른 예란 얘기야. 이것이, 그지? 결국 그 건축물의 건설을 하다가 자, 사회 그 자체가 다시 뭐야? 재구성을 하게 만드는 거죠. 사회 자체가. 자, 그래서 things 어떤 상황, 일들이 not so different 그렇게 다르다, 다르지 않다, 다르지 않아요. 어디에서도. 그때처럼 우리 자신의 어떤 뭐야? time 시대에도, 그지? 우리 자신의 시대에도 그런 것들이, 그런 상황들이 그렇게 다르지 않다라는 얘기는 뭐야? 우리가 건물을 만드는 게 아니라 건물이나 어떤 건축물들이 우리의 모습을, 그지? 우리의 어떤 상태를 형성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그래서 이 글의 주제는 우리의 건물이 우리 삶을 완전히 우리의 삶을 change 바꿀 수도 있다. shape 형성할 수도 있다라는 게 이 글의 주제입니다. 됐지? 자, 여기까지 23년 9월 고1 전국 모의고사 24번 독해를 마치겠습니다.